오늘 저는 30년 넘게 애지중지 키운 내 아들을 제 손으로 감옥에 보내기로 했습니다. 가족이라 믿었던 이들에게 가정부 취급을 당하며 무너진 내 가슴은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넸더군요. 하지만 저 오만한 인간들은 꿈에도 모를 겁니다. 치매에 걸려 넋이 나간 줄 알았던 이 노인네가 주차장에서 누구에게 전화를 걸었는지 말이죠. 현수야, 미자야, 너희는 내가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줄 알았겠지. 내가 침을 흘리고 헛소리를 할 때마다 너희가 나누던 그 추악한 대화들을 내 귀는 전부 기억하고 있단다. 기분 나쁜 새소리를 내며 창고방 문이 열렸습니다. 곰팡이 냄새가 코를 찌르는 이 좁은 방이 내가 평생을 일궈온 이 집에서 허락된 유일한 내 공간입니다. 며느리 미자는 구멍난 양말을 신은 내 발을 보며 역겹다는 듯 코를 킁킁거렸습니다. 그녀의 손에는 내가 가장 아끼던 돌아가신 어머니가 물려주신 금이 간 놋그릇이 들려 있었습니다.
어머니, 치매 노인네는 밥 먹을 자격도 없다니까요. 자꾸 이렇게 거실로 기어 나오시면 어떡해요?
쨍그랑 날카로운 파열음과 함께 내 보물이었던 놋그릇이 마당 시멘트 바닥 위로 내던져졌습니다. 그릇은 처참하게 찌그러져 나동그라졌고 그 안에 담겼던 차가운 밥덩어리들은 흙먼지와 뒤섞였습니다. 심장박동이 귀밑까지 울릴 정도로 거세게 뛰기 시작했습니다. 손끝이 덜덜 떨렸지만 나는 억지로 초점을 흐린 채 바닥에 떨어진 밥알을 손으로 집어먹는 시늉을 했습니다. 그래야 저디 방심할 테니까요.
아이고, 형님, 정말 너무하시네.
그때였습니다. 파출부 은숙 씨가 달려와 내 손을 낚아챘습니다. 그녀의 거친 손마디에서 전해지는 온기가 차가운 내 손등에 닿는 순간 참았던 눈물이 터져나올 뻔했습니다. 은숙 씨는 자신의 앞치마로 내 더러워진 손을 닦아주며 며느리를 향해 소리쳤습니다.
사모님, 그래도 사람인데 어떻게 밥그릇을 던지세요? 제가 챙길 테니 제발 이러지 마세요.
하지만 며느리의 대답은 매몰찬 손찌검이었습니다. 찰싹! 은숙 씨의 고개가 힘없이 돌아갔습니다. 내 가슴 속에서 무언가 툭 하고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은숙 씨, 미안해요. 나 때문에 당신까지 이런 수모를 당하게 해서. 하지만 조금만 기다려요. 내가 당신을 이 지옥에서 꺼내줄 테니. 나는 며느리의 눈을 피해 마당 구석에 있는 낡고 때 묻은 항아리를 응시했습니다. 저들은 저게 그냥 쓰레기인 줄 알겠지만 그 밑에는 3천억 원대 신도시 개발 예정지의 땅 문서가 숨겨져 있습니다. 내 모든 재산 그리고 내 남은 인생의 전부를 이 착한 여인에게 넘기기로 결심한 순간.